수 있는 시점을 놓쳐버리니까 그냥 자동으로 거기까지 가버린 거지.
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오늘은 어린이날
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이 검게 그을린 이 방화 셔터에 수많은 손자국과 발자국들이
열심히 일만 한 것 같습니다. 재밌는 사건 이야기. 버스 회사에 12년 동안 다니다가 퇴직금을 신청했는데 회사는 퇴직금을 주기는커녕 손해배상 청구 소장을 냈습니다.
어떻게 보면 너무 간단하게 어떻게 보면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었는데 한 번만도 뭔 지원도 되돌아보고 단 한 사람이라도 그냥 합리적인 사고만 할 수 있었으면 아무도 죽지 않았을 텐데.
9년 전에 버스 운전 중 교통사고를 냈다고요. 차량을 폐차하게 되었으니 배상을 하라고 하였습니다. 그러나 판사님은 회사의 청구를 기각하였습니다. 사고 나고 9년 동안 가만히 있었던 회사는 잘못됐고, 사고 차량은 출고된 지 11년이 넘은 차량이라서
그런데 이 사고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더욱 황당한 일이 어디 기사가 있어. 한번 읽어봐.
운송 업무에 사용 불가가 된 차량이라고 하고,
대구 지하철 참사 경위 은폐 의혹.
버스 운전기사가
지하철 공사 측이 사건을 은폐하려 했다는 정황이 경찰 수사 결과 드러났습니다.
사고 낼 수도 있는 거죠. 밤샘으로 운전하고 그러니까.
기관사 최모 씨에 대해선 사고 직후 11시간 동안의 행적을 밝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판사님은 사고 낸 것에 대해서 책임을 면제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.
1080분 뒤늦게 들어와서 탈출에 성공한 기관사가 잠적해버린 거야.
그리고 신의칙상 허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
11시간 동안.
참 나쁜 회사네요.
거기서 뭘 하고 있었을까?
퇴직금 안 주려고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를 하지를 않나.
대책회의를 하고 있어요.
정말 잘못된 버스 회사들이 많습니다.
대책회의요? 대책회의. 사고 직후에 이 지하철 공사 간부들이 다급히 기관사를 불렀어.
메타버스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정말 어린이들이 무진장 많이 나와서 코로나 끝난 것처럼 놀러 댕기는데 코로나가 또 2만 명 넘게 또 나왔다고 하니 걱정은 됩니다.
데리고 식당, 다방 여기저기 옮겨다니면서 경위서를 쓰고 회의를 했대. 식당 다방을 돌아다녔다고요? 지금 대참사가 일어난 건데 이거를 11시간 동안 먼저 하고 있었다는 건 뭐가 중요한지 전혀 모르겠네.
절대 퇴직금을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이게 다일까?
어린이들의 아버지 버스 운전기사의
더 있어요. 화재 다음 날 이 중앙로역에 군인 200명이 쫙 깔렸어.
그 슬픈 사연을 판사님이 참 듣고 어린이날 참 좋은 판결을 한 것 같습니다.
소년은 하나같이 뭔가를 들고 있어. 군인이 200명의 군인들이 빗자루와 삽을 들고 왔어.
지금은 오후 11시 13분. 화이팅 해가지고 오늘 또 새벽까지 열심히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이 지하철역을 정상화한다고 사고 하루 만에 이 중앙로역을 싹 청소를 해버린 거야.
화이팅입니다.